부경모터스입니다. 지금 파비스 차량이고요. 냉동 탑차입니다. 냉동차인데 출고한 지 얼마 안 된 차입니다. 지금 올여름을 대비해서 무시동 에어컨과 인산철 배터리까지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이 제품은 하이얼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하이얼 제품이고요. 성능 좋고 잔고장 없기로 소문이 난 제품입니다. 하이얼 일체형 무시동 에어컨이고요. 천정형에 저희가 장착을 해드렸고요. 지금 밑에 가서 작동이랑 인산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파비스 차량이고요. 지금 안에 한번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하이얼 일체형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지금 중국 제품이긴 한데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지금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부산 저희가 부경모터스에서 이제 올해부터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이얼 제품이고요. 시원합니다. 지금 22도만 해놨는데도 시원하네요. 소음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예. 배터리는 이렇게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GSP 인산철 배터리고요. 200A짜리입니다. 200A도 충분합니다. 요즘에 뭐 230A, 300A 얘기하시는데 저희가 지금 100대 이상 설치를 해드렸는데 다들 남아돈다고 하십니다. 절대 안 모자랍니다. 200A도 충분하고요. 밤새 에어컨 틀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적산계 이렇게 설치해드려서 마이너스 19A 지금 에어컨을 쓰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9A고요. 이 양방향 주행 충전기는 여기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잘 안 보이네. 예, 버튼이 이렇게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인산철 배터리에 있는 전기가 납산으로 보내줍니다. 납산의 그 전력이 약하면 인산철 요 버튼을 눌러서 뒤로 보내주면 이 배터리가 시동이 일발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순정 무시동 에어컨을 사용하시는 차량들도 양방향 주행 충전기를 사용하시면 좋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방향 주행 충전기 설명은 저희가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려가지고 따로 전화 주시면 또 설명을 드릴게요. 시공하실 때. 이렇게 하이얼 제품과 GSP 인산철 배터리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파비스 차량이었습니다. 시공 문의는 부산 부경모터스입니다. 감사합니다.